네, JB가든센터의 1월 입고 상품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수국이 들어왔습니다. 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JB가든센터 나무의 장선입니다. 우리 JB가든센터에 지금 벌써 봄이 아닌데도 수국이 들어왔다는 소식이 들려서 한번 영상 찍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럴 수 있습니다. 아니, 이 겨울인데 무슨 수국이야? 얼어 죽는 거 아니야? 하지만 JB가든센터의 비장의 무기가 있죠. 바로 저온저장고를 활용을 해서 우리가 아주 잘 보관을 하고 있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벌써 따끈따끈한 묘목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품종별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떤 게 들어왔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투게더가 들어있는 투게더 핑크입니다. 투게더는 이렇게 겹꽃으로 나오는 수국인데 굉장히 인기가 많은 수국이다 보니까 요즘 인기가 워낙 좋아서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베를린 블루라는 품종이 있고, 여기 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신선합니다. 딱 봤을 때 눈만 보면 알죠? 좋은 식물들은 이렇게 새싹을 보면 딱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주 싹이 좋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다 꽃눈입니다. 일단은 한 나무에 적어도 10개 이상의 꽃눈이 맺혀 있는 모습을 봤는데, 이런 것들을 봄에 식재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바로 꽃을 필 수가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런 깻잎 수국들은 그냥 가만히 냅둔다고 하면은 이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솔직히. 우리가 나무를 이제 키운다는 생각으로 심으면은 나무를 좀 키워야겠지만은 포트에 있었을 때 나무가 이렇게 커버렸으면 어땠을까요? 꽃이 필 수가 있었을까요? 없습니다. 꽃눈이 이렇게 형성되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가져오기 전에 이렇게 굉장히 좀 유명한 또 회사한테 맡겨서 가져온 것이고, 특별하게 부탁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소비자분들이 가져갔을 때 최상의 상태로 식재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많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도 택배가 발송이 가능하니까 너무 추운 날 빼고는 저희가 조절해서 보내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전에 또 플루프루 로즈가 있고요. 품종 이건 체력이 굉장히 좋네요. 손자가 길고 그린 섀도우라는 품종이 있는데 굉장히 이 눈 색깔이 좀 더 짙은 걸로 봐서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짙은 색의 붉은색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 투게더 블루 품종이 있고 여기 베를린 블루가 쫙 있고 뭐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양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11톤 차가 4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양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고, 전국 최대 그리고 전국 최초로 가장 많은 수국을 가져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우리 유재민 대리가 이렇게 물을 열심히 주고 있는데 지금 물 왜 주는 거예요?
이게 축축한 상황 들어왔어도 저장고에 넣어놓으면 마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한번 전화서 마르지 않게 해놓는 겁니다.
아, 맞습니다. 지금 저희가 그동안 컨테이너에서 타고 온 이 친구들을 좀 더 순화를 시켜주기 위해서 낮에는 꺼내놓고 밤에는 넣어놓고 아주 좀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직원들 고생하고 있는데 이렇게 큰 화분으로 된 애들도 많이 들어온 모습 볼 수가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트롤리에 실어서 기온이 추운 밤에는 저장고에 넣어가지고 영상 2도에서 4도 사이로 보관을 하고 있고요. 낮에 영상 기온으로 올라왔을 때 바깥으로 꺼내서 햇빛을 좀 보여주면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큰 화분들, 보시면은 꽃대가 얘네들은 거의 30개, 50개 이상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벽한 상태로 가져올 수 있었던 거는 그동안 저희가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좋은 것들만 접목을 해서 가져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량은 이쪽에 더 있습니다. 지금 물을 주기 위해서 저기 꺼내놨지만 미리 주고 넣어놓은 것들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종류 너무 많네요. 한번 종류를 살짝 볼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특이한 색깔을 가진 스타게이츠 블루라는 품종입니다. 굉장히 보시면 복색으로 들어가는 건데 굉장히 이쁜 것 같고요. 여기는 웨딩 가운이라는 품종이 있고 정말 종류가 많습니다. 이 마크로필라 수국들도 여기는 뉴 티볼리 블루, 이렇게 또 영롱한 색깔, 이 뉴 티볼리 블루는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입고가 굉장히 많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초보자인데 이게 보기에는 이게 무슨 수국인지 뭐 정말 궁금하거든요.
네.
이게 어떤 수국이라고 설명 가능합니까?
네, 여기 있는 수국들은 마크로필라 수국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제주 수국, 원예 수국, 깻잎 수국이라고 불리는 그 계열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지 월동에는 엄청나게 강한 편은 아니라서 남부 쪽에 식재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꽃눈들이 잘 상하지 않게 보존을 해주시면은 봄에 제일 빨리 볼 수 있는 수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마크로필라 수국이 피고 난 다음에 질 때쯤 나면은 아나벨 수국이 피고, 그 질 때쯤 나면은 또 목수국이 피고, 이런 식으로 수국을 잘만 식재를 하신다고 하면은 거의 한 4월부터 한 8월, 9월까지는 계속 수국을 볼 수 있는 이런 정원을 만드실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맨 처음 스타트를 하는 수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아나벨이나 이 목수국에 비해서 좀 추위에 약한 편이기 때문에 좀 더 동해 방지를 잘 해주셔야겠죠. 영상에 여러 편에서 찍었지만은 이 마크로필라 수국 그냥 일반적인 중부지방에 그냥 노지 활동 그냥 시켜버리면은 꽃이 안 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홍천에서도 꽃을 피운 적이 있다는 이제 영상을 한번 찍은 적도 있는데요.
예, 이 나무들이 추운 데서 잘 자라기 위해서는 이 어렸을 때보다는 어쨌든 나이가 좀 먹어야지 꽃을 많이 필 수가 있습니다. 동해방지 피해 우리 영상이나 이런 걸 찾아보시면은 한번 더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 초보자들이 궁금한 게 마크로필라 수국 계열들은 이게 꽃 색깔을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건 방법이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 한번 이 사진을 보시겠습니까? 여기 레드 에이스라는 품종인데 굉장히 핑크빛을 띠고 있죠? 이 마크로필라 수국들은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토양의 산도에 따라서 꽃 색깔이 계속 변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수국들이 어떨 때 꽃 색깔이 변할까 한번 따져보면은 이런 마크로필라 수국들은 토양의 산도에 따라서, 그리고 아나벨 수국은 고정이고요. 그리고 목수국은 기후에 따라서 꽃 색깔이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토양의 산도에 따라서 변하는 거는 좀 쉽게 말씀드리면 내 맘대로 바꿀 수 있다. 예, 기후를 내 맘대로 바꿀 수는 없죠. 이 기후는 내 맘대로 바꿀 수 없어도 토양의 산도는 내가 이걸 알칼리성으로 맞출지 아니면 산성으로 맞출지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뭐 피트머스를 사용하는 방법들도 있고요. 뭐 석회나 여러 가지 사용하는 방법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내가 블루색을 내고 싶다, 또 아니면 핑크색을 내고 싶다에 따라서 좀 조절할 수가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포트에는 저희가 다 산도를 조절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이대로 갖다가 심으시기만 하면은 올해는 이런 색깔의 꽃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 후년부터는 이제 산도가 좀 변하게 되겠죠. 그래서 약간 중성에 가까워진다든지 아니면 뭐 알칼리성 바뀐다든지 하게 되면은 좀 더 다른 색깔의 꽃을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맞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산성에 가까워질수록 파란색, 알칼리성에 가까워질수록 핑크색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품종별로 조금씩 다르기도 한데 흰색 꽃을 가지고 있는 또 마크로필라 수국들은 토양에 따라서 좀 꽃 색깔이 확 변하는 게 아니고 약간 약간 핑크색으로 물든다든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품종마다 이 산성이냐 알칼리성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꽃 색깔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확인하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짜가 1월 18일입니다. 예, 1월 이제 중순인데 이렇게 수국이 들어왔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지금쯤 가져와서 우리가 이렇게 보관을 하고 관리를 잘 해놔야지 우리 3월이 됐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소비자분들이 안전하게 잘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저장고에서 아주 잘 보관을 하고 밖으로 잘 꺼내서 순화도 하고 물도 주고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방문하셔가지고 이 수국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봄을 알려주는 수국 드디어 입고가 됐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